찌윤이에요. 오늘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와! 지금 선물들 일곱 개가 존재하는데요. 어, 여러분 구독자 중에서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와! 일단 선물 원은 이제 얼추 만들기가 이렇게 세, 어, 일단은 이거는 선물이 아니고요. 선물 기호 일 번. 지금 제가 몇 개를 뺐기 때문에 이거는 못하는 것, 세 개는 못하고요. 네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번! 레고 젤리! 우와, 어때요? 레고 젤리. 누가 뽑힐지 고민된, 궁금하죠? 레고 젤리 일 번, 기호 일 번입니다. 기호 이 번! 베이비 버스! 베이비 버스 아이스크림 쿠키. 기호 삼 번! 초코송이 두 묶음. 기호 사 번! 빼빼로. 그런데 이게 네 명이라고, 네 개라고, 네 명에게 주는 건 아니! 제 구독자가 이십사에서 이십오 정도 된대요. 이렇게 네 개 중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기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기호 삼 번, 기호 사 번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단 두 명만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당 두 개씩 선택해야겠죠? 그렇지만 이미 추첨에 통해서 이미 나왔습니다. 제가 추첨을 통해서 뽑은 게 아니라 제가 고른 건데요. 오늘은 집에 가까워서 고른 겁니다. 다 알고 계시겠죠? 바로 윤하씨와 동호씨에게 드릴 건데 윤하씨와 동호씨가 번호를 선택하셔야겠죠? 그쵸? Oh my god. 자, 오늘 나중에 오늘 안에는 아마도 윤하씨와 동호씨가 출연해서 선물을 받는 장면이 나올 거라고 예상되는데요. 심장이 떨립니다. 여러분, 추첨을 통해서 나왔는데 오늘 나와서 선물을 받고 아주 가, 그리고 같이 오늘 원래는 원래 가는 날이어서 정하려고 했지만 이제 운 좋게도 그렇게 나왔어요. 우, 여러분 잘 못 받은 친구들은 서운하겠지만 나중에 이벤트가 또 또 또 또 또 기다리고 있으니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우리 여기서 인사 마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